안녕하세요, 주부가짜입니다. 모두들 설 명절 잘 지내고 계신가요? <laughs> 저도 지금 떡국도 먹고 식구들이랑 재밌는 시간을 보내고 지금 집에 왔는데요. 바로 오늘 음, 이벤트 감사, 구독자 감사 이벤트 발표 날이어가지고 지금 컴퓨터를 이렇게 켰어요. 너무 많으신 분들이 참여를 해주시고 감동의 댓글을 적어주셔서 며칠 동안 너무너무 행복했답니다. 바로 어, 들어가기 전에요. 제라늄을 많이 신청하셨더라고요. 제라늄은 백삼십구 명이 하셨어요. 백삼십구 번 적어주세요. 저희 둘째 딸이랑 지금 진행하고 있답니다. 백삼십구 명이 해주셨고, 베고니아는 삼십오 명이 하셨거든요. 일단 제라늄부터 바로바로 하겠습니다. 자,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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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세요!
오!
육십일 번! 짝짝짝짝짝짝! 축하드립니다. 육십일 번 축하드립니다. 제라늄 세트 육십일 번 당첨입니다. 다음에 이제 어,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우리 딸이 축하한대요. 축하드려요. 그리고 다음에 이제 베고니아.
몇, 몇 명이죠?
베고니아는 서른다섯 분이 해주셨어요. 베고니아도 정말 예쁘거든요. 베고니아도 자, 추첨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쏘세요! 십구 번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안 되셨던 분들 다음에 또 제가 나눔하면 꼭 참여해 주시고요. 이벤트 당첨되신 두 분께는 제가 더보기란에 메일을 적어드릴게요. 주소 삼 종 아시죠? 성명, 전화번호, 주소 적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어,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명절 이후에 온도도 떨어진다고 하고 많이 추워진대요. 그리고 택배 물량도 많이 몰려서 어, 일월 삼십일 월요일 이후에 날, 날씨 봐서 제가 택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새해 복 같이 인사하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보여드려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